먹었는데? 혼자 보리 비빔밥, 보리밥 비빔밥.
아, 맞네 맞네 맞네.
내가 그거 먹었다 이거 집에서.
그거 먹었다 했다.
되게 갑자기
살릴랄릴라. 자, 여기 접시도 있어.
어, 접시가 되게 예쁘네.
형이었어.
그 대야.
어, 나도.
야, 너 설마 뭐야, 두 그릇이야?
예.
오.
두 그릇 아니고 두 그릇.
나도 댓글 읽을 거야.
대야, 근데 그거 우진이가 그 생일이라서.
아, 병아.
부산에서 올라왔다고?
아, 형, 아, 괜찮아, 괜찮아.
쉬고 있어.
형.
쉬고 있었는데 너 방금 왔어.
아, 형.
어제 안 그래도 톡이 온 거예요.
아, 형, 말 안 해도 돼.
오늘 왔어 오늘.
아, 야, 나 내일 간다 이래가지고 아, 와야지 와야지 이랬더니 아니 나 지금 부산에서 쉬고 있었는데 네 생일이니까 간다고 이러는 거예요.
말 안 해도 돼.
말투가 그랬어요?
나 모니터링.
아니 모르겠어요. 톡으로 했어요.
따닥 우리 좀 더 붙어볼까요?
괜찮아.
좋아요.
어쨌든 와줘서 너무 감사해요.
아우.
어? 비린내 쩔죠.
야,